안녕하세요, 하지말라입니다. 오늘은 무기 도안 조각이 열 개나 있어서 열 개 정도 구매해서 도전해볼 예정입니다. 무기 도안 조각 아직도 비싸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에는 하게 되면 방어구 또 다시 도전하거나 아이템 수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거인템 수집이랑 송곳니단 수집해야 하는데 다이아 진짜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 지금 있는 다이아 다 사용해봐야 많아야 이 세트 정도 수집 가능하더라고요. 그리고 다음 주 평일에 요트나임 보스 잡는 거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은 아마 거인 또는 송곳니단 수집 채워야 하니까 자사 영상 올리지 않을까 싶네요. 겸사겸사 다이아 수급도 하고 아이템 수집도 하면서 일석이조 하겠다는 마인드 크크. 그리고 오늘은 뭐 재물이니 뭐니 하기 싫어서 바로 제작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유는 재물했다가 그게 떠서 실패할까봐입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음 저는 왜 도안 성공이 안 뜰까요? 대성공 말고 성공만 떠주면 되는데. 이거 확률 이십 퍼센트라고 하던데 너무 안 뜨네요 진짜로. 방어구 무기 다 실패하네요. 어휴. 막말로 다이아 수급 더해서 수집 어느정도 끝내고 도안 구매하는 게 빠르겠네요. 크크크. 아무튼 좀 많이 아쉽긴 하지만 어쩔 수 없네요. 여러분들은 도안 조각에 다이아 쓰지 마시고 수집하세요. 아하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 유바. 여러분들은 이런 거.
하지 말라.